내가 가는 비행접시가 촬영이 됐지? 그죠? 네. 내가 옛날에 저기서 간다고 그랬지? 네. 근데 낮에도 잠깐 졸면은 가요. 어, 내가 낮에 저기서 앉아서 기다리, 강의 기다리지? 그럼 백궁 가서 하루에 일하고 오는 거야. 그럼 내가 눈을 싹 감으면 바로 올라가면 항상 대기하고 있어. 바로 영 초 만에 와. 그럼 영 초 만에 탁탁탁 가다가 탁 내려오는데 그게 <laughs> 그, 거기 여기에 일 초가 거기서 십 년, 이십 년이야. 얼마나 길어, 그지? 그러니까 뭐 잠깐 올라가서 볼일 봐도 어마어마한 일을 보고 내려오자. 어, 어. 자, 봐. 이거를 처음 틀어봐. 처음 틀어봐. 자, 잠깐. 이, 이 화이트홀에서 비행접시 나오지? 화이트홀에서 비행접시 나오지? 이 비행접시를, 이 영상을 열 배로 줄여. 영상을 열 배로 줄여봐. 더 선명해지게. 그러면 요게 더 선명해질 거야. 그지? 더 줄여봐. 요 보이죠? 요게 깔때기 같은 게 있죠? 좀 더 다시 틀어. 이 비행접시가, 이 비행접시가 오는 과정을 한번 보자고. 자, 봐. 번쩍해요. 자, 번쩍해. 야, 나, 아, 잠깐, 잠깐. 번쩍할 때 스톱을 시켜버려. 자, 여기 있지? 여기 비행접시 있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화이트홀, 이게, 요게 백궁 시간으로 들어온 시간이야, 벌써. 딱 하면은 여기가 백궁에서 출발한 시간이야. 여기 백궁에서 출발하면 지상에 도착이야. 무슨지 알지? 여기 들어있지, 비행접시가. 이게 백궁에서 출발한 시간이야. 이게 백궁에서 불이 팍 켜질 때 화이트홀이 쫙 켜진 거야. 백이십억 광년 거리가 얼마나 길어. 그거를 관통해서 온 거야, 이게. 그게 영 초 만에, 그래서 출발하면 이게 도착 시간이야. 여기서 뭐가 나오나 한번 봐봐. 슬로우, 슬로우로 틀어봐. 스톱. 자, 비행접시, 여기 화이트홀 없어졌지? 화이트홀이 딱 없어지면서 여기 나오지, 비행접시. 그런데 요 위에 불이 다시 켜진다? 요거는 나를 태울 준비가 됐다, 이 소리야. 처음에는 빨간불 없죠? 이제 잘 봐. 요게, 요게 삭각같이 생겼지? 어, 요 빨간불 바로 켜지지? 켜지는 건 집에 도착한 거야. 이제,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자동차 타고 가다가 브레이크 쫙 밟으면 뒤에 빨간불 켜져, 안 켜져? 어, 아까는 불이 안 켜질 때는 백궁에서 도착한 시간이야. 딱 출발 시간이고 지상에 오면 빨간불이 딱 켜지지. 이거 누가 조작했나? 이거 조작한 필름 같아? 아니에요. 천하 없는 기술로도 이건 안 돼. 자, 다시 원위치 해봐. 자, 시작.
번쩍하지? 그건 비행접시가 나타났지. 어, 빨간불 켜지기 직전. 요, 요 켜지기 직전에 여기 하얗지? 요 하얗죠? 요 하얀 불빛이 있는 동안은 이동이야, 이동. 이동. 자동차 브레이크, 브레이크에 빨간불이 안 들어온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 와야 되면 이걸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안 밟아야 돼? 서야 되겠지. 정지 신호야. 그런데 내가 올라타는 거야. 잡아. 조금 가봐. 아, 불이 딱 켜졌지. 그러면 여기가 내 방위야. 여기서부터는 비상이야. 이제 빨간불이 탁 켜지면서 내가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그때 요 천사들이 내 하늘궁이지? 요게 초소지, 초소. 그러니까 저 비행접시가 초소 크기보다 좀 길지? 되게 크죠? 이 미터 한, 한 사, 오 미터 되죠? 저 사이즈야. 저게 실내에 들어갈 때는 요거보다 십억 배로 작아져. 여러분이 지금 뭘 보고 있냐면 행성 간 이동이 아니고 차원 이동. 비행접시를 보는 거야. 잘 봐요. 이게 딱 나왔지? 블랙홀에서 탁 나옵니다. 이제 화이트홀에서 탁 나왔지? 요 깔때기 보여요? 그게 사각이야. 요거, 요거 보이죠? 하얀 거. 아까 밥이 보인 게 그거야. 그거, 사각. 요거는 너무 허리 작아지니까 안 보여, 이게. 아주 작아버리니까 보이겠어요? 이거는 크니까 보이지. 이거는 내가 탈 비행접시는 집채만 하잖아, 봐. 그죠? 되게 큰 거야, 이게. 요거, 사각. 틀어봐. 뭐죠? 도착했죠? 이게 막 이동하죠? 이게 내 영이 올라간 거야. 내가 올라탔단 말이야. 근데 가죠? 가면서 번쩍해. 좀 있어봐. 야, 보이죠? 백궁 도착이야. 어, 이게, 이, 그게 블랙홀이야. 조금 전에 본 거 있잖아. 그게 어디, 다시 해봐. 어디서 번쩍하는가 잘 봐. 여기서 이제 나타났어. 나오지? 야, 보이죠? 빨간불 켰지? 여기까지 여기 태우고 나니까 빨간불이 있나 없나? 없어졌지? 이렇게 됐지? 그지? 그래서 조금 이동하니까 번쩍하지? 어? 블랙홀에 들어간다, 들어갔지? 내 방 쪽에서 블랙홀로 샥 올라가는 방향에 불이 켜졌지? 거기에 들어갔다 소리야. 블랙홀에. 딱 들어가면 번쩍하면서 백궁 도착 시간이야. 어, 어. 잘 봐. 잘 봐요. 멈췄지? 이제 이게 움직인다? 움직이죠? 어, 이게 내 방에서 내가 올라가는 거야. 탔죠? 가죠? 번쩍하지? 좀 있어봐. 여기서 블랙홀이 일로 나타날 거예요. 왔지? 자, 왔지? 음. 올라탔지? 여기 딱 멈췄잖아. 올라타니까 이동하지?
이거 있잖아. 이 번, 여기 내 있는 데서 번쩍 뭐가 보이죠? 요게, 요정, 요게 하이, 블랙홀로 들어가서 이미 백궁에 도착했다 신호야. 요 불이 딱 들어오면은 블랙홀이 보이면 도착이야. 화이트홀이 보이면 도착이고. 어, 재밌잖아. 어? 그래서 이것이, 이것이 말이에요. 이 천사가 내가 올라가 버리고 나서는 이게 다시 원위치 됐지. 그지? 다시 시작해봐. 이게 어떻게 바뀌나, 요거 바뀌는 건 이제 좀 주시해요. 지금 우리는 비행접시, 차원이동 비행접시를 보는 거야. 번쩍해요. 내가 탈 때까지만 빨간불이 있지. 그럼 내가 타고 나면 이놈이 내가 이제 이게 막 움직이죠? 이제 탔어. 가, 갔는데, 어, 요게 백궁 도착이야. 속도 빠르지. 그러면 몇 초 만에 가냐? 영 초 만에 오고 영 초 만에 가는데 내가 타는 시간, 저 화이트홀이 내 지붕 위로 올 수가 없어. 지붕이 내 지붕 위로 내려오면 안 돼. 에너지가 강한 거니까 옆으로 떨어져야 돼. 그걸로 탁 조절하면 거기서 내 있는 데 이동하는 거. 그게 몇 초가 걸려. 봤잖아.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시간에 백궁 도착이야. 빠르죠? 그것만 올라타면 가죠. 그건 지구 우주 어디든지 영 초. 그러니까 내가 뭐라 그래? 시간과 시간하고, 그죠? 공간하고, 거리하고, 온도, 중력, 그죠? 요 다섯 가지가 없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는 이게 있어 없어?
있어요.
이런 거 있어 없어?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 세계에서 온 사람의 교통수단을 본 거야, 여러분들이. 알겠죠? 그래서 아무리 이 세계가 여러분들 보기에는 거창해 보여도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들 말이야, 저기 남산에 가면 케이블카 있지? 케이블카가 여러분들이 지구가 번쩍해가 케이블카 만들어졌을까? 여러분이 만들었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어떤 학생들이 둘이서 싸워. 야, 개미들이 싸우는 거야. 개미들이, 야, 저거는 우리가 이 세상에 오기 전에 이미 신이 만들어 놓은 거야. 막 그래요. 개미들이. 그래 안 그래? 그래 어떤 개미는 아니야. 그거는 세상은 원래 만들어졌는데 그거는 여기 있는 우리와 비슷한 인간들이 저거 만든 거야, 저거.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옆에 있는 개미가 그러니까 하나가, 야, 그거는 막 이 바위하고 산처럼 옛날부터 있던 거야. 어느 사람께 맞아? 어느 개미 말이?
에? 인간이 구축한 거 맞지? 그러니까 이 우주 물질은 인간이 만든 거와 신이 만든 걸로 구분돼. 알았지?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거는 이거야. 행성 간 이동. 신이 만든 건 이거야. 이제 이해가지? 인간이 만든 자동차는 그 바로 저 이거고, 신이 만든 자동차는 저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밑에 깔때 같은 게 있지, 이렇게. 깔때 같은 게 이렇게 돼 있죠? 그것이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돼 있을 때는 화이트홀로 나온 거야. 이게 반대로 탁 뒤집어져 있으면 백궁에 도착이야. 아, 이게 깔때기가 이렇게 돼 있잖아? 켜봐. 차원을 이동하기 때문에 모양이 달라, 올 때하고. 딱 멈춰. 탁 깔때기 보일 때 딱 멈춰. 화이트홀에서 나왔다. 이제 나온다. 나와. 스톱. 요 깔때기 보여, 안 보여? 요 깔때기 있지? 요 깔때기가 백궁 도착할 때는 이 물건을 다 싸버려. 이게 뒤집어져 버려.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착륙이야. 알겠지? 요거는 지구에 왔을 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화이트홀로 나올 때 요 모양이야. 어. 요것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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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이, 이, 이 물체 자체가 지상의 물체가 아니야. 근데 이게 용케도 카메라에 잡혔어. 약간 좀 신기하게 생겼지? 다른 비행기 없이는 동그라마치 이렇게 생긴 게 있나? 없지? 조금 더 진행시켜봐. 스톱. 빨개졌지 또. 색깔이 나타났지. 색깔이 나타났던 건 거리 조절. 요게 내 방이야. 여기가 딱 다 왔다 이 소리야. 빨간불 딱 보내잖아. 그 조금 있어봐. 딱 이제 여기 바로 섰지. 바로 서가지고 조금 이동하면 내가 들어가는 거야. 요 시간만 걸리는 거야. 그 내가 올라가면 이제 요게 움직여. 시작. 틀어. 갑자기 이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막 움직이지. 내가 들어가는 장면이야. 내가 들어갔다. 이동. 맞지? 그 다음에 화이트홀이 나와. 아, 이게 백궁 도착이야. 알죠? 음. 이거를 내가 이런 영상을 없이 옛날에 강의해서 안 했어요. 내가 들어가면 잭 가서 도착한다고. 그런 말 했죠? 근데 요게 발견이 된 거야. 내가 이거 키핑한 게 아니요. 씨씨티비에 찍힌 거야. 이걸 누군가가 이게 이상하다 해가지고 이걸 퍼날른 거지. 신임 백궁 가는 게 나왔어요. 뭐 그래. 보니까 정확하게 나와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건 내가 이야기한 그대로고 틀림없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하면 되나?
중간에 이상한 사람들이 오해를 만들게 하는 거야. 근데 중간에 이상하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거는 어느 조직, 어느 단체 다 있어. 거기에 넘어가면 되나? 여러분은 신인을 만난 유일한 지구인들. 음. 그러니까 신인을 만난 유일한 지구인들이 징조를 볼 줄 알아야 되겠지, 그제? 징조를 알아야 된단 말이야. 징조를. 내가 시절운을 쭉 이야기해줬죠? 어, 시절운도 이야기해주고. 그러니까 시절운이, 시절운이, 내가 여러분한테 시절운 강조한 거 뭐가 있어요? 해인시대 신인이 오죠? 어, 그 다음에 뭐에 와요? 맞죠? 어느 도단 시대 때 신인이 오죠? 어, 또 뭐, 뭐 와요? 공전멸봉으로 신인이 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신인이 오는 그 신인의 성시야. 이거는 신인이 오는 어느 시대야, 시대. 이것들은 시대야. 해인시대, 인터넷 시대. 그래, 안 그래? 이게 말법 시대란 말이야. 이게 석가가 이야기하는 석가의 말법 시대. 어. 이 말법 시대에 미륵이 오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왜 오냐? 도저히 성인들 가지고는 안 됐다, 이 말이야. 성인들로 가지고는 세상이 안 바뀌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더 센 게 오는 거야. 어, 알겠죠? 이 말법 시대라는 건 아무리 좋은 법이지만 삼천 년 이상 못 가는 거야. 그게 이제 끝나버려. 불교가 이제는 끝나가는 시대야. 그래서 말법 시대. 서서히 끝날 때 뭘로 빼나냐? 템플 스테이. 뭐 이제 변질이 되는 거야. 여관방처럼 바뀌는 거야. 뭐냐? 밥 장사하는 거야. 절에서 밥 장사, 집 장사. 맞아, 맞아. 숙소, 밥 이런 걸 주면서 장사를 하는 이런 시대로 바뀌는 거야. 템플 스테이 하러 와. 맑은 공기 마시고 명상한다 하면서. 그래서 불교가 명상으로 슬슬 바뀌어. 무슨 말인지 알지? 본질을 벗어나는 거야. 음. 뭐 복잡한 세상에서 휴식처로 찾아오는 거예요. 그거 와서 애들 교육적으로 뭐 와서 뭐 좀 명상하고 가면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유도해서 마지막 몸부림을 쳐.
맞아, 맞아. 그러나 여러분의 가정이 법당처럼 절처럼 조용하고 평화로워야 돼. 맞아, 맞아. 그거 가서 애들이 하루 이틀 절에 가서 뭐 이거 템플스테이 했다고 바뀌나? 아니, 여러분 가정이 템플스테이 장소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실패하니까 그거 가서 템플스테이 하루 머리를 씌워보겠다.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이런 말법 시대가 이자가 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말과 경전과 도가 끊어져. 어, 도의 시대인데, 아, 이러면 도가 어디로 갔는지가 없어. 그죠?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이 도는 뭐가 있어요? 천도, 지, 천도와, 어? 지덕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도덕이라고 그래. 어? 그래서 우리는 도덕경이 있어. 도덕경. 즉 말하면 천도, 하늘의 도와 땅의 덕. 이것이 합치된 게 도덕 교과서야. 맞아, 맞아. 우리가 도덕 교과서는 저거의 줄임말이야. 알겠죠? 천도, 아버지의 하늘에서 주는 도와 땅에서 엄마가 길러내는 덕. 그래서 도는 아버지고 덕은 어머니야. 알겠죠? 그래서 두 개 합쳐서 도덕인데 이게 어느 도단이 돼버린 게 이게 도가 끊어졌다 소리야. 이 도가. 이 도가 뭐냐? 도가 오강오륜이야. 여러분들은 삼강오륜 그러지? 삼강오륜은 유교에서 말하는 거니까 틀렸어. 내가 이제 신인이 와서 가르쳐 주는 거야. 삼강오륜은 틀린 말이야. 삼강오륜은 뭐가 있어요? 군의신강 있지? 응? 군의신강. 응? 그러면 이 군의신강은 신하가 임금을 어떤 으로 여긴다. 어, 그 다음에 부의, 부의자강. 자식은 아버지를 어떤 으로 여긴다. 그 다음에 부의부강. 아니, 마누라는, 어? 부의, 부의부강. 음, 부부로 써버렸어. 어. 부의, 부강. 그지? 이거는 부인은 남편으로, 이걸 삼강이라고 그러면 되나? 여기 뭐가 빠졌지?
바로 저기 나오잖아. 이거 도가 빠졌다니까. 도위 맞아 맞아. 도는 덕강이야. 맞아 맞아. 이게 없는 삼강오륜은 잘못돼 버린 거야. 도가 빠져버렸어요. 맞지? 거기에 또 뭐가 빠졌나? 이게 빠졌어요. 뭐 이거 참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사위 제강 맞아 맞아. 신하는 스승은 제자의 으뜸이야. 그러니까 이게 스승을 아주 싸그리 무시해버린 거지. 아니 어떻게 아버지하고 임금하고 남편만 제일이고 이게 스승도 없는 사회가 돼 있고 삼강은 맞아 맞아. 그래서 삼강오륜은 내가 어려서부터 문제 있다. 오강오륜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내가 주장했어. 그 뭐야? 사위제강. 스승은 제자의 으뜸이야. 어떻게 스승하고 같이 맞잡아 싸우려고 그러고 스승을 고발하고 이게 말이 되냐? 잘못된 거야. 응? 무슨 이해가죠? 스승은 하늘같이 봐야 돼. 학원 선생도 하늘같이 봐야 돼. 맞아 맞아. 그 인륜이 어긋나면 세상 모든 건 다 어긋나 버려요. 자기 스승 한 달 저 사람한테 영어를 배웠다. 한글을, 한문을 배웠다. 이러면 그건 스승이야. 죽을 때까지. 군사부 일체야. 맞아 맞아. 아니 임금과 신하와 아니 이게 군사부가 군과 스승과 아 그래 안 그래. 아니, 아버지는 하나인데 일체 일체 군사부 일체인데 어떻게 이거 자기 나라 임금을 고발하나? <laughs> 선생을 고발하나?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알았지? 억울한 게 있더라도 스승을 고발하는 문화는 없애야 돼. 어떤 학교 선생도 고발해서는 안 돼. 알겠죠? 억울한 게 있어도 우리는 그거를 좋게 해결해야 돼. 그런데 여기 보면 사위 제강, 도의 덕강 이거 있나? 없죠? 이런 거 부부의 부의자강이니 뭐 이거는 말 안 해도 알아요. 말 안 해도 자식이 부모 뭐 그렇게 배려하나 그래 안 그래? 이거는 말 안 해도 되는 거야. 뭐 임금 앞에 가서 쩔쩔매는 거 말 안 해도 돼. 맞아 맞아. 진짜 해야 될 거는 요거야. 도의덕강, 사회제강 이게 없어버리니까 지금 우리 교육이 말법 시대가 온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오강이야. 오강. 오강 오륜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 도의 시대가 이게 이제 두 개 했죠. 이 도의 시대가 끝장나버린 거예요. 어, 알겠죠? 그냥 오륜은 뭐야? 여기 오륜을 이걸 오륜에다 따지면 뭐야? 오륜으로 볼 때 이거 장유유서야.
그죠? 위 사람과 아래 사람은 질서가 있어야 돼. 스승과 제자는 질서 있어야 되지. 뭐 선생한테 막 맘먹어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장유유서가 이게 있는 거야. 근데 오류는 있으면서 삼강만 집어넣어놨어요. <laughs> 맞아, 맞아. 그지? 응. 이거는 뭐예요? 군신유의. 이거는 군이 신강이지, 그지? 이거는 군신유의야. 신하와 임금은 뭐가 있어? 의가 있어야 된다. 요거는 부자유체는 뭐예요? 아버지와 자식은 친이 있어야 된다. 그지? 이거는 부부 유별이 있어야 된다. 마누라와 남편은 구별이 지어져 있어야지, 남편이 마누라 할 일을 다 해버린다거나 마누라가 남편 할 일까지 다 해버리면 집안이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구별돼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왜 이리 이혼이 많냐면 이걸 잘못 알아가지고 구별 안 하고 부부 일심동체래요. 부부는 이심이체야. 절대 일심동체가 안 돼. 그 잘못 생각한 거야. 그래가 독재를 하는 거야. 어, 내 말 따라와. 일심동체야. 뭐 네가 뭘 안다고 말이 많아. 이러면 이건 뭐가 돼? 싸움이 되는 거야. 도가 없어진 거야. 맞아, 맞아. 부부 일심동체는 틀린 말이야. 부부는 이심이체야. 개성이 있어야 돼. 개성을 존중해줘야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일심동체가 뭔지 알아? 노예 부려먹을 때 흑인을 많이 잡아놓고 시절이 공짜로 부려먹어 월급 안 줘요. 그 미국 사람들이 임금 착취했던 민족이야 옛날에. 그러면 그 노예들을 부려먹으면서 월급 주나? 그러면서 가족이래. 일심동체래. <laughs> 자기 백인 주인 마음먹은 대로 해줘야 돼. 아, 그래 안 그래? 왜 니는 딴 맘을 먹냐 이래? 너 내 가족인데. 근데 대우를 가족처럼 해주나? 안 해줘요. 노, 노예야 노예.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일심동체란 말은 독재야. 여러분 그걸 자꾸 뭣도 모르고 뭐 결혼식에서 부부는 일심동체 있다고 소리하면 안 돼. 부부는 이심이체야. 상대를 존중 안 해줄 때 끝나는 거야. 상대를 당신과 같이 하나로 만들려다가는 끝장나. 끝까지 그 사람의 개성을 존중해주고 그 가문의 풍습을 존중해줘라. 어, 저 기독교 믿는 사람을 불교 믿는 사람이 너 우리 일심동체야. 넌 절에 가야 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 당신은 교회 가. 나는 절에 갈게. 근데 우리가 또 서로 좋으면 절에도 가고 교회도 가고 그러자. 이렇게 이심이체가 돼야 돼. 맞아 맞아. 어 근데 여자 보고 일심동체. 그러면 그건 뭐가 돼버리노? 한 사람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어, 내 말 맞나 안 맞나? 어.
그래서 부부 유별이야. 부부는 반드시 구분돼서 존재하는 거니까 침해하면 안 된다 이거야. 어, 그래서 부엌 살림은, 집안 살림은, 열쇠는 전부 마누라한테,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며느리가 이렇게 주지. 시어머니가 자식한테 야 이게 집 곳간 열쇠야 이렇게 주는 법이 없어요. 꼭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집안 곳간 열쇠가 내려가지, 그거를 남편이 야 열쇠 줘봐, 곳간에 가서 열어보고 뭐가 있나, 이거는 그 집안 망하는 거예요. 무슨지 알죠? 아내가 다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임금은 그, 그 후궁들이나 거기 아내 여자 부녀자들 그 살림에 관여 안 해. 어, 그거 관리하는 자가 있죠? 응? 내맹부는 임금이 관리하지 않아. 대왕 대비가 관리해. 어, 대왕 대비가 내맹부 인사권을 쥐고 있어. 야, 임금이 저 무수리 집어넣어. 이거 안 돼. 대왕 대비가 선도 대왕 대비가 보지. 임금이 야, 그 선 보는 자리에 나도 얼굴 좀 봐야 되겠다. <laughs> 아, 내 후손을 볼 건데 너가 막 관상 보냐? 이렇게 하는 임금이 있었나? 없어요. 그래서 임금이 본처한테 정이 안 드는 거야. 왜? 대왕 대비가 정해놓은 거야. 어, 자기는 면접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대왕 대비가 절대 안 보이죠. 어, 딱 결정 나면은 그게 끝이고 임금은 살아야 돼. 그 외에 뭐 지가 면접하는데 와가지고 어, 대, 저 할머니 <laughs> 할머니 그 면회 저 선 보는 여자 내가 좀 봐서 결정하면 안 됩니까? 야, 빨리 가라. 너 임금 채통 있지? 어디에 와서 선 보는 데 와서 그 아녀자들이 보는데 딱 이래 버리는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전혀 자기는 고르지도 않은 여자가 나타나가지고 마누라라고 정부인으로 딱 나타나네. 그러니까 자기가 고른 건 후처들이야. 임금이 고른 여자는 후처란 말이야. 그러면 누구한테 정이 가겠노? 후처한테 정이 가는 거야. <laughs> 알겠죠? 어, 그래서 부부는 별이다. 이거 좀 명심해야 돼. 그래서 부부를 하나로 만들려고 하다가 부부싸움이 일어나. 알았지? 어, 그 돈 많은 사람 같으면 당신이 살고 싶은 집은 어떤 집이야? 그러니까 아, 나는 저, 저 강가에 뭐 이런 집을 짓고 그래, 그 집 하나 지어. 그리고 남편은 저 아파트가 좋아, 강남에. 왜? 안마 시술소도 많고 뭐 그런데 뭐 좀 컴컴한데. 아, 그래? 그럼 당신은 거기 가서 집을 하나 지어. 아, 이러면 둘이서 교대로 왔다 갔다 하고 사는 거야. 그 좋아 안 좋아? 어, 근데 무조건 당신은 아파트에 와서 살아. 저 강변을 좋아하는 여자를. 어, 맞아 맞아. 부부 일심동체인데 무슨 그따위 생각을 따라와. 뭐 이러고 가서 살면 부부싸움이야. 맞아 맞아. 자기 좋아하는 예술가 출신의 예술가답게 집을 지어서 그래 그 집을 하나 짓자. 그 뭐 별장처럼 왔다 갔다 하자. 이래야 싸움을 안 하지. 좋아 안 좋아? 이렇게 이걸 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의덕강. 도의덕강이 뭐예요? 어? 도의덕강. 어?
뭐가 있어요? 부모 유신이 있지? 벗과 벗. 모든 사람이 내 벗이야. 거기는 뭐가 있어? 신용이 있어야 돼, 신용. 신뢰가 있어야 되는 거야, 신뢰. 알겠죠? 그래서 벗과 벗은 도덕의, 도덕이 그 사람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어. 그래서 그걸 뭐로 새겨야 돼? 덕으로. 친구를 믿음으로. 덕으로 대하면 믿음이 생겨, 안 생겨? 그런데 막 친구한테 맨날 성질 내서 막, 어, 막 괴롭히고 이러면 되나? 그러면 믿음이 생기나? 안 생겨. 여기는 뭐가 생겨? 제 스승과 제자는 서. 차례가 생겨요. 차례 서자. 응? 그러니까.